자, 쉥 EVS님의 대포 갑니다. 자, 갑시다. 자, 335장 갑시다. 헤이, 하, 자,
Listen to my beat.
헤이, 하, 헤이, 자, 헤이, 하, 헤이.
Kick that bass.
자, 번개. Listen to my beat. 암살자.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Drop the bass.
아, 번개가 좀 귀하다. 자, 도술사. 어? 입으로 내는 건 아니지만 옆구리도 힘들잖아. 기만간이 아니고 닌자.
Get ready.
자, 번개. 자, 번개. 자. 자, 그렇지. 야, 잠깐만. 나 요즘 왜 이렇게 화백을 잘 뽑지? 화백 굉장히 잘 뽑네. 어제부터요. 자, 화백 있어요? 뭔가 추가로 한 마리가 더 나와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안 나오고 있네요. 몇 장이, 처음에 몇 장이었죠? 300장이었죠? 300장이면 두 장, 두 마리 정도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데. 자,
The journey into sound.
화백은 아니더라도 뭔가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Into the
바람소환서 69장. 자, 근치 10장.
kick that bass.
자, 여기서 솔직히 한 마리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번개. 이걸로 자, 풍라클이 나온다면, 팔라딘! 자, 팔라딘 나왔습니다. 팔라딘. 잠깐만. 이거 위시 아니었나? 잠깐만. 아까 전에 그랑 코로나스님 위시였구나. 헤이! 자, 첫 장 비다보기. 자, 첫 장 비다보기 여기서 보자. 뭐자. 자, 첫 장 비다보기.
자, 이어서 자, 한 번 더 연번 가능한가? 자, 연번은 실패. 하지만 건너서 번개! 자, 건너서 번개! 자, 번개, 노번개, 번개, 자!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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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합시다. 자, 풍자설. 자, 여기서 바로 <laughs> 자, 풍비라? 비라 나왔습니다. 있는 거예요? 아니, 자, 비라면 이거는 위시의 선을 쎄 넘었는데? 어? 자, 풍비라 나왔습니다. 자, 일단 대박이래. 대뽑은 대박으로 끝났죠? 대뽑과 대박의 그 중간 발음이 대박으로 했네요. 자, 대박 아닙니까, 이거? 이거는 레전드 인정해야 됩니다. 그죠? 암 하프술사에다가 풍 비스라이더, 풍 팔라딘, 물 화백. 전부, 어? 전부 노주복. 그리고, 또 하나 있죠? 그리고 사실 여기 비담 하나 더 있습니다. 비담 5성에도 준한다 평가를 받고 있는 암 호루스까지. 야, 이건 뭐 레전드를 넘어섰는데? 야, 솔직히 암 호루스만 해도 이거 비담 5성급으로 취급받는 그런 몹 아닙니까? 대박인데, 이건 진짜. 자, 이거는 진짜, 이거는 제가 뽑은 저도 잘했는데, EVS님, 저희 본인 길드분들이 굉장히 응원을 많이 오셨죠? 예, 길드원 분들에게 한턱 쏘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암 하프 술사면은, 야, 이건 치킨 한 마리 쏴야지, 정모에서. 와, 축하드립니다. 예. EVS님, 자주 맡겨주시는 분인데, 이렇게 레전드 하나 찍어드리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